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8월 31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점심 11시 54분입니다. 11시 54분. 점심시간입니다. 11시 54분. 이곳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시티에 있는 샬럿이라는 도시입니다. 도시. 샬럿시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 경기장입니다. 경기장. 그러니까 Bank of America Stadium입니다. 그러니까 Bank 아메리카 은행, Bank of America라는 그 은행이 돈을 내서 투자해서 만든 경기장입니다. 스타디움, 경기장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이 샬럿시는 샬럿입니다. 샬럿시는 Bank of America 은행의 본사가 있는 도시입니다. 본사. 그래서 여기 와보면 높은 건물들, 이 도시의 높은 건물이 지금 한 10개쯤 되는데 그 중에서 한 7개는 모두 이 Bank of America 은행이 소유입니다. 은행에서 만든 건물들이고, 은행에서 만든 건물들입니다. 그리고 은행 본사도 여기 건물 여러 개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은행 본사랑에서 쭉 건물도 구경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이 Bank of America Stadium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Bank of America 은행에서 돈을 내서 이렇게 경기장을 만든 겁니다. 경기장을 만들어서 시민들한테 선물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 이 샬롯도 미국 동부 표준 시간입니다. 동부, 그러니까 뉴욕이나 뉴욕 워싱턴하고 같은 동부 표준 시간으로 지금 점심 시간입니다. 지금 오늘 지금 아주 아주 상쾌한 가을 날씨입니다. 선선하고 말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어제 도착해가지고 하룻밤 호텔에서 자고, 그래서 오늘 지금 시내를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시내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예. 이 은행뿐 아니라 Bank of America 은행뿐 아니라 이 샬럿시에는 그러니까 이 경기장뿐 아니라 여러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Bank of America 은행에서 돈을 내 가지고 시민들을 위해서 여러 그 무슨 이런 그 저 뭐 시민회관라든가 복지관, 그다음 무슨 뭐 이쪽에 저 시청 이런 걸 다 이거 Bank of America에서 은행에서 돈을 내서 이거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샬럿이라는 도시에 와 보니까 그냥 샬럿 도시 큰 건물들은 다 그냥 Bank of America 소속이라고 보면, 소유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뭐 여기 다른 은행도 하나 있는데 이건 뭐 본사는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다른 은행도 건물이 두 개 있어요. 근데 본사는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예, 미국에서 Bank of America 은행만이 여기 샬럿시에 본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여기 예, 샬럿시를 지금 방문 중에 있습니다. 예. 북한이 이제 북한 정권이 멸망하고 북한이 자유해방되고 인권 해방이 될, 북한이 자유화되고 해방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 북한이 자유화되고 해방되면 그러면 이제 북한은 이제 경제를 재건해야 됩니다. 인프라 구축이 많은 돈이 들어가야 되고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해야 됩니다. 북한의 경제라는 거는 그냥 총체적으로 파산 상태입니다. 파산. 총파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재건하려면 많은 이제 비용이 들어가고 또 많은 이제 자재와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이 자유화된 다음에 그러니까 북한 정권이 이 정권 교체가 일어나고 북한이 자유민주국가가 된 다음에 북한 경제를 재건하고 북한의 경제를 산업 발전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런 여러 가지 지금 조치들을 취하고 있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준비 작업의 하나로서 Bank of America 은행하고도 이제 연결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Bank of America 은행을 비롯해서 이제 여러 이제 은행들, 그다음에 이제 신용, 그러니까 그죠, 금융 투자 회사들, 이런 회사들하고 제휴를 해가지고 북한에다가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투자를 유도하기 위한 그런 준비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준비 작업의 한 고리로서 지금 여기 지금 샬럿에 와서 Bank of America 은행 지금 이 본부를 지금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부도 돌아보고, 그러니까 본사지, 본사. 영어로는 headquarter라고 그래요. headquarter. 지사는 브랜치라고 그래요. 브랜치. 그게 뉴욕에, 제가 살고 있는 뉴욕에는 브랜치가 있어요. Bank of America branch가 있는데 사실은 브랜치 건물이 여기 본사 건물보다 더 커요. 더 크고 더 웅장합니다. 그러나 본사는 분명히 여기 저 샬럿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샬럿시에 온 겁니다. 그래서 와서 지금 Bank of America 은행의 본사 headquarter뿐 아니라 여기 지금 쭉 이렇게 Bank of America 은행과 관련된 건물들이 여러 개 시내에 여러 개 있으니까 지금 다 돌아다니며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건물입니다. 예, Bank of America Stadium.
예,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 샬럿시에서 현지에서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